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운기입니다. 온갖 법 기술을 부려가면서 재판을 늦춰보려고 별 꼼수를 다 썼지만 미치광이 내란수괴 윤석열은 사형 구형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내란 특검의 사형 구형은 지극히 당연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의 공동체로 국가를 유지해 나가기 위해서는 공통된 가치를 함께 지켜나간다는 약속이 필요합니다. 그것을 지키지 못하거나 지키지 않는 자는 사회에서 격리시켜야 공동체가 유지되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우리가 지키기로 약속한 헌법을 무시하고 민주주의 가치를 짓밟은 윤석열은 영원히 이 땅에서 격리시키는 것이 마땅한 일입니다. 하물며 자신이 저지른 짓을 조금도 반성하지 않고 끝내 말도 안 되는 논리로 일관하는 정신병적인 행태를 보이는 자를 격리시키지 않는다면 국가가 어찌 되겠습니까? 사형을 구형하는 순간 웃음을 터뜨린 윤석열, 그에게 남은 것은 이제 사형 선고뿐입니다.